드디어 이 도서관에도 원거리 공격이라는 개념이 들어왔구나. 와, 싹 다 보통이네? 아니, 그 원거리 공격이니까 좀 근거리 공격에 대한 약점, 그래, 얘 타격 약점이네. 아주 좋아. 아주 양심적이야. 얘는 찌르기가 약점이고. 그렇지, 그렇지. 이 택장은 사용 후에 소멸됨. <laughs> 그러니까 패를 버리는 식으로 9장에서 8장으로. 이것도 나름 사기네. 발사 2에서 6, 2에서 6, 2에서 1에서 5. 와, 개쎄. 파패배. 자신의 다음 주사위 위력 플러스 2? 와, 무조건 한 대는 때리겠다. 헤드샷 5에서 12? 뭐야, 얘네 개쎄. 6에서 20? 심지어 너무 강력한 나머지 다른 글자 공간까지 침범해보는데? 취약 2? 한 번에 팍 그 화력 집중한 다음에 7, 3칸에서 4칸으로 늘리겠다. 그 조합 아니야? 자,
Holy Jesus.
양심 있습니까, 당신?
What is that?
당신 양심 있습니까? 양심도 없는 것 같은데. 이 친구 지금 양심이 없는 것 같아. 하, 좋지 않아요. 매우 좋지 않습니다. 두 분 다 공격하시려 하시는데 안 돼요. 안 됩니다. 어! 아, 그렇게 저격을 하시겠다? 야, 이거 너무 사기인데? 아! 갑니다. 잠깐만. 아, 저격이면 아예 공격 주사위가 첫 번째 공격 주사위가 날아가 버리네? 와, 사기다. 와, 사기다. 6. 제발. 우와, 피했어. 아, 아! 이 개자식. 7. 아하. 3. 아, 뭐야, 이거 얘도 원거리야? 야! 아, 미친! 개쎄. 와, 이런 식이구나. 야, 이런 식이면 어떻게 들어가라고, 저걸? 뒤졌어? 제정신이야? 저것도 원거리야, 그럼? 저건 아니겠지? 에, 저건 아닐 거야, 설마. 대응을 하느냐, 아니면 그냥 맞고 들어가느냐? 그거구만. 그렇다면 빠르게 한 명을 컷하는 게 중요하겠다. 진짜로. 가자고. 아우치. 와, 잠깐만요. 강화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세죠? <laughs> 3. 방어. 또 방어. 1. 아, 내 공격. 내 공격.
3. 고라치 피하고. 아니, 왜 강화가 안 되냐고. 이겼는데. 아, 나 진짜 억울하네, 진짜. 아, 나 너무 억울해요. 진짜로. 너무 억울해서 미칠 것 같아, 진짜. 발사. 아, 나 저거 일방적으로 또 맞을 수도 없고, 저거. 이게 나오겠다 이거지? 그래, 해보자. 6, 아우. 제발. 아, 오케이. 1 남았어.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다. 자, 5. 제발요. 그렇지, 피했다. 1로. 아니, 왜 1에서 2만 나와, 진짜. 아, 나 진짜. 화나게 할래? 어? 화나게 할래, 말래? 그리고 또 강화 안 됐죠? 아주 열받게. 일로 와. 으깨기다, 이 자식아. 아주 그냥 으깨버리겠어요. 하, 진짜 돌겠네. <laughs> 진짜 돌겠다 이거예요. 예? 아, 6에서 20 어떻게 방어해, 미친. 제정신이야? 아우치. 아, 개 아파, 진짜. 아. 개새끼야! 아, 나 돌았나요, 진짜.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미친놈아! 와! 와, 진짜 제정신인가? 와. 아, 억울해. 와, 합 패배시 공격 강화되는 거 진짜 저거 너무 센 거 아니야, 진짜? 아우. 아우. 4. 또 졌어, 세상에. 와, 7! 아니, 좀 양심이 없냐, 니들은? 니들은 양심이 없니? 양심 있어요, 없어요? 아, 그래도, 그래, 쟤들 탄짝 다, 거의 다 썼을 거야, 지금. 그지? 역습. 이렇게. 아, 근데 얘 또 가다가 또 맞을 거 아니여. 열받게 하네, 진짜. 12! 와, 피했어. 에라이씨. 양심 있냐? 아우치. 아, 거의 다 왔는데. 7. 나이스. 피하고 7. 오케이, 피했고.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아, 나 진짜. 아, 1하고 2 좀 그만 떠, 제발. 으, 진짜. 좋아, 이제 강한 공격이요. 아, 강한 공격 거의 다 썼어, 지금. 지금 책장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거예요. 2장 남았죠, 지금? 2장 남았어요. 이제 이번 한 턴만 버티면 돼요. 아니, 다음 턴만 버티면 돼요. 가자. 아, 너는 최선을 다했어. 그래.
너 일로 와. 일로 와. 들어가, 임마. 됐어. 좋아. 쟤네 빛 많은데, 응, 이제 하나밖에 없어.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너넨 죽었다. 아무 책장도 없이 무력하게 맞는 모습을, 에? 이제 보이게 될 겁니다. 아주 좋아요. 자, 저 친구가 저걸 때리려고 하는데 어림도 없죠. 자, 1에서 8. 1에서 8이라. 그렇다면은 요걸로 요걸 가고 요걸로 요걸 가자. 됐다. 자, 얘 공격만 피하면은 이제 얘 공격 하나만 남겠지? 책장 하나. 일로 와. 5. 아, 뭐야. 왜? 뭐야? 왜 안 되는 거야? 아, 잠깐만요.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왜 적용이 안 돼? 왜? 아니, 왜 적용이 안 되냐고! 아, 나 진짜 돌겠네, 진짜. 아, 나 돌겠네, 진짜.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진짜. 아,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적용이 안 되냐고, 진짜. 아, 나 진짜. 아!
A few moments later.
자, 복수는 들어간다. 아, 빌어먹어. 너무 억울해서 안 되겠다. 아, 저놈은 그냥 맞아, 그냥. 그냥 맞아. 전투 준비라도 해주자. 다행히 근거리 공격이네. 다행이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역습을 먼저 한다는 거지. 가자. 아우치. 오, 개 아파. 와, 진짜 양아치죠, 이건. 네, 양아치입니다, 이거. 아주 양아치야. 어? 아, 또 손불기가 또 나가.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오, 진짜. 좋아. 왔는데, 있네, 이 있거든? 이걸 피하자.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 공격보다 이 어그로가 끌린 공격이 먼저 나간다. 그렇다면은 수호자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역습을 해야 된다. 잘 알겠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이러면은 역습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수호자를 하겠지? 아닌가? 아, 나 이거 시스템 너무 헷갈려. 이거 미쳤어. 이거 제정신인가? 난 이걸 역습으로 칠 거야. 역습으로 칠 거라고, 빌어먹을. 자, 6. 아, 나 진짜. 아유, 진짜 개사기야 저거. 3. 치고 맞고 피하고. 좋아. 6. 아, 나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아, 진짜 열받아가지고 진짜. 아유, 진짜. 아, 너무 열받아 진짜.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아유, 진짜 열받아 진짜. 아, 뭐야. 아, 잘못 눌렀네. 아, 조졌다 이거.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어? 이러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새끼야. 아, 졌다. 아유, 아유, 진짜. 아, 나 진짜 열받아 진짜. 나 진짜 열받아 돌아가시겠어 진짜. 나 진짜 열받아 돌아가시겠어요 진짜로. 아이고, 열받아서 돌아가시겠다. 아우, 아우, 아우. 피하고, 피하고. 강화됐으니까 피해야죠. 그렇죠, 당연하죠. 이 자식아, 아주 당연해요. 4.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잘한다. 아, 또 3 나왔네 또. 아, 대단해. 아주 아주 대단해. 아주. 아, 조졌다. <laughs> 아, 조졌다 이거. 아, 그렇지. 아, 왜 강화가 또 안 돼 또. 아, 진짜 최강이다 진짜. 와, 진짜 최강이다 최강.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휴, 텄다 텄다. 아우, 아우, 아우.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세상에. 와. 아, 진짜. 진짜 환장의 진짜 순간이다. 진짜 환장의 진짜 대환장 파티네 진짜 아주 그냥. 와, 대환장 파티네 진짜 아주 그냥. 아, 아, 진짜 이 속도 주사위 두 개 진짜 날 진짜 열받게 하네 진짜. 주사위 운은 또 왜 이래? 아, 정말 개판이야 개판 아주.